안녕하세요. 여기는 방울토마토를 재배하고 있는 방달팜입니다. 제가 군 전역 후에 뭐 할지 고민하다가 농업을 우연히 접했는데 환경제어랑 스마트팜을 통해서 고수익 창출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농업에 대해서 좀 더 기초적인 이론이랑 실습을 배우고 싶어서 농협 청년농부사관학교 오 기로 입학을 했고요. 육 개월 기간 동안 농업에 대한 기초적인 거를 배우고 토마토 농가에서 실습을 하면서 거기 농장 대표님이 실제로 경험했던 노하우나 이런 것도 전수받고 지금도 연락을 자주 하면서 서로 멘토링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농업의 첫 발걸음을 떼게 해준 게 농협이었어요. 근데 이제 농협에서 저희 토마토 이렇게 디자인 방달팜 로고 이런 거랑 이제 이런 박스 디자인 이런 것도 또 다 지원해 주셔서 예쁘게 쓰고 있고요. 이거 주문해 주신 분도 네이버 크라우드 펀딩 청사에서 판로 지원해 주셨던 분이 시키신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분처럼 재구매해 주시는 단골분들이 많아서 지금 판로 개척에 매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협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최근에 뉴스나 방송 같은 데 많이 노출돼서 농장에서 토마토 구매하시면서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청년 농업인을 저를 통해서 알게 되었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희 동네 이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토마토 농사 짓는데도 많이 도와주시고 있고요. 이제 조언 같은 거 많이 얻고 있습니다.
자기 하려는 의지도 있고 또 기본적으로 성실하고 부지런해요. 그래서 반드시 얘는 성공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지역사회에서 이제 농업인들끼리 정보 공유하면서 농촌이 더 끈끈하게 연결되는 것 같고요. 제가 가입되어 있는 사이치 청년농업인 모임인데 거기서도 이제 청년층 간의 열, 그 정보 공유를 통해서 상호 간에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농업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지역사회에서의 그 사람 간의 관계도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키우고 있는 토마토를 작물이 아닌 상품으로 이렇게 이 차 착즙 주스 가공을 준비 중인데 해썹 인증 컨설팅도 청사에서 도와주고 있고 아이알 투자 자리도 두 자리나 참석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미래농업, 미래산업으로 가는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농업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융복합 농업을 하는 게 제 가장 큰 목표입니다. 청년의 열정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